이분의 이름은 김승엽입니다. 자취를 시작한 지도 벌써 긴 시간이 지났죠. 요즘 승엽 씨는 고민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.
제가 코로나 때문에 집 밖을 못 나가요. 제가 벌써 일주일째 집에만 박혀 있습니다. 제가 넷플릭스랑 게임이랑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더 이상 할 게 없어요.
더 이상은 할 게 없다는 승엽 씨.
근데 그러던 중에 친구가 이걸 보내주더라고요.
할 게 생겼다는 생각에 승엽 씨는 열심히 달고나 커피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설레었던 마음도 잠시 다시 난관에 봉착했다고 하는데요.
차라리 밖을 나가서 커피를 사 먹지. 아니 어떤 제정신 사람이 이걸 사천 번을 저어요.
저희는 그런 승엽 씨를 위해 특별한 서비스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분들은 저희 회사의 젓기 전문가분들입니다. 일 점 오 초에 한 번 젓기라는 완벽한 템포의 휘핑, 손목의 스냅을 이용한 부드러운 움직임, 정확한 카운트를 위한 시스템까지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만들어드립니다. 이젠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승엽 씨. <laughs> 저희도 뿌듯하네요. 대신 저어드립니다. 휘젓다.